유튜브에서 팩토리 챌린지가 굉장히 핫하게 뜨고 있어. 팩토리라는 유튜버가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영상을 하나요. 1등에겐 200만 원을, 2등에게는 100만 원을 준다고 해. 많은 사람들과 유명 유튜버들이 참가를 한 상태지만 나도 이 영상으로 참가를 해봤어. 지금부터 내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을 상대로 공약을 하나 걸어볼게. 내가 우승을 한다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00마리의 치킨, 햄버거 세트 500개, 피자 200판 중에 한 가지를 선정하여 보육원에 선물을 하고 유튜브 채널에 인증 영상을 올릴게. 이 영상의 좋아요를 그냥 누르면 재미없으니까 경쟁을 통해 참가를 해보자. 세대와 언어, 나이와 성별을 구분하지 않고 100년 넘도록 싸우고 있는 세계의 라이벌 코카콜라와 펩시콜라. 코카콜라가 펩시콜라를 이긴다고 생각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고 펩시콜라가 코카콜라를 이긴다고 생각하면 댓글을 달아줘. 둘 다 또이또이라고 생각한다면 싫어요를 눌러주면 돼. 여러분들의 많은 참가를 부탁할게. 지금부터 시작.